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피스 네트워크 9% 깊은 조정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만 따지면은 그래 9% 알겠는데 어저께 고점, 여기 꼬리로서 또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포함한다면 거의 20%가 넘어가는 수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될까 아니면 말아야 될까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지금은요, 이 피스 네트워크라는 종목만 보실 게 아니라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살펴보실 필요도 있어요. 자, 일단 비트코인 거의 4% 가까운 조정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건 업비트인데요. 업비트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빠지는 모습이다. 그래서 사실 파란 불이 거의 90%고요. 빨간불 켜는 그런 코인들은 정말 정말 손에 꼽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종목만 빠지는 게 아니고 내가 이상한 게 아니고 내 계좌도 마탱이가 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지금 같은 장에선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지금 시장이 어떤지 팩트를 살피기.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있는지 체크를 하기. 그리고 세 번째, 내가 그래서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될지 결정하기. 오늘은 이 피스 네트워크에 대해서 이 순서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팩트, 비트코인 때문입니다. 아니, 비트코인 저는 이거를 추천드린 적은 없거든요. 항상 저는 비트코인 말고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고는 하는데, 그럼 비트코인을 어떻게 봐야 된다? 바로미터로만 보시라 그랬잖아요. 이 비트코인을 지표로서만 보시고 매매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좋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여기서 4%가 빠지는데 다른 코인들이 안 빠지고 100이겠어요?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올해 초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비트코인 1억 갈 수 있는데 1억 갔다가 이 구간에서 분명한 노이즈가 생길 수밖에 없다. 왜냐? 이거 주봉 보시면은 여기 신고가, 역사를 쓰고 있는 구간인데 여기 돌파를 상당히 나이스하게 해줬기 때문에 의미 있는 가격대에서는 반드시 빠질 수밖에 없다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렇게 노이즈가 나오고 조정을 받는 건 저는 어찌 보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사실 저는 조금 빠지기를 기다렸던 부분도 있어요. 왜냐? 아니 뭐 올라가서 그냥 무지성으로 올려주면 thank you인데 너무 올라가는 것도 사실 건강하게 올라가는 건 아니다. 올라갔으면 빠지고 올라갔으면 빠지고 하는 부분들이 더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이 의미 있는 가격을 찍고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같은 조정은 여러분들이 조금 객관적으로 바라보실 필요가 있는데, 저는 사실 지금 조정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 생각해요. 피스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얘는 제가 영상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상장한 날도 찍어드렸었고 상장 다음 날도 말씀을 드렸었죠. 뭐라 그랬어요? 제가 전고점 이거 무조건 간다. 이건 눌림목에서 잡으면 신규 상장 코인 특성상 여기 전고점은 무조건 가고, 제가 이렇게 전고점 갔던 상황에서도 이거는 천국의 계단 쓸 수 있으니까 계속 신고가 영역이다 라고 강조드렸죠.
그렇게 갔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1,000원이라는 이 가격대, 그러니까 동전에서 어떻게 됐어요? 지폐가 됐죠. 지폐되고 나서 거의 첫 번째 조정이에요. 이거를 조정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요 정도는 조정 아닙니다. 지금 거의 1,000원 지폐 이후에 첫 번째 조정이기 때문에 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피스 네트워크 탄력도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3월 11일부터 얼마나 올랐습니까? 거의 65% 올랐어요. 10일 만에 65%가 올랐으면은 이 정도는 내어주는 게 어느 정도는 저는 건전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첫 번째 조정은요, 이거 잘만 건드리면 무조건 다시 한번 이 펌핑 나오는 거 잘 먹고 나올 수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피스 네트워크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특히 이렇게 무서운 고점에 물려서 내 계좌의 20%가 찍혀 있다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피스 네트워크 종목에 대해서 살펴봐야 된다 그랬죠. 단순히 차트만 볼 건 아닙니다. 자, 피스 네트워크는 그냥 뭐 1,000억짜리의 코인이 아니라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조 단위의 코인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 얘는 제가 지난번에도 이거 웹사이트도 보여드렸어요. 얘는 어떤 코인이다? 이더리움에 체인링크가 있다면 솔라나에는 여러분 피스 네트워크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 피스 네트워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 솔라나라는 단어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죠. 이 피스 네트워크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암호화폐 시장 데이터 수집을 하기도 하고요. 공급을 하기도 하는 이 오라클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따라서 저는 이 솔라나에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 과거에 솔라나가 얼마나 퍼포먼스 있는지 알고 계시죠? 뭐 과거라고 할 것도 없이 현재 지금도 26만 원이라는 가격선에서 머물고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작년에 이 솔라나를 제가 추천을 해드렸을 때가 거의 3만 원, 4만 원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다? 26만 원까지 떡상했다. 그러니까 코인 시장에서 뚜벅뚜벅 올라가는, 잘 올라가는 친구 중에 하나가 솔라나였고, 그 솔라나와 관계가 깊은 게 이 피스 네트워크고, 지금도 역시 그 상승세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이 피스 네트워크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렇게 고점 찍고 조정받는 건 저는 큰일 아니라고 봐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피스 네트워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그냥 무작정 존버한다. 뭐 어차피 시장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하시면서 존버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존버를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더 밀려. 더 더 밀려서 뭐 여기까지 왔다고 쳐요. 그랬을 때 올라가는 그 상승이 너무 더딜 수 있어요. 그래서 상승장이 왔을 때 남들 다 수익 냈다고 하는데 내 평단은 여긴데 나는 아직도 여기까지 와 있는 거야. 그래서 묶여 있어가지고 이거를 손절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손발이 묶이니까 수익도 못 내고 그냥 꽁꽁꽁꽁 발이 묶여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 피스네트워크 존버는 그냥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럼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건 대응하셔야죠. 그냥 대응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포인트에서 추가 매수하시거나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까지도 가능한 자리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제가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 돌아가는 BTC 차트와 더불어서 피스 네트워크가 어떤 세력들이 핸들링하고 있는지 이 세력들의 지갑 주소까지 트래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수반이 됐을 때야말로 진정한 수익률과 승률이 같이 상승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세력이고 이 코인을 쥐흔드는 가격을 쥐락펴락하는 고래 세력이기 때문에 이 세력의 흔적을 보고 우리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됩니다. 이 세력의 시나리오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정말 천지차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을 정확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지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제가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보고서들을 자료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지금 같은 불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으니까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집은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10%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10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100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010-2488-3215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